N-CON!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Flying입니다.
이야, N-CON four Full Circle 두 번째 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유독 번쩍번쩍하네요, 그죠?
그러니까요. 아까 Moonshot 노래 이제 그 띠띠띠띠띠띠 하는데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응원봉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이렇게 하는데 오, Moonshot이라는 노래랑 걸맞게 달 위에 탁 서 있으면 이렇게 예쁜 풍경이 있을까라는 상상을 하게 되는 그런 풍경이었습니다.
네. 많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여러분들 보고 있으니까 오늘 더 설레고 더 재밌는 무대가 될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데, 어떻게 첫 시작을 저희가 Shooting Star로 해봤는데, 저희 엔콘이 이게 시리즈로 쭉 이어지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N.Con 쓰리 마지막 곡이 Shooting Star라는 곡이었는데 N.Con four 시작을 Shooting Star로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보고 싶었습니다. 그 전에 우리 자기소개 좀 할까요?
좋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N.Flying에서 리더 그리고 뭐 멋짐, 귀여움, 섹시, 엔피아의 사랑꾼 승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Flying 기타리스트. 잠깐 생각이 멈췄는데 엔피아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차훈입니다.
예, 아, 지금 지금 이게 땀이, 예, 지금 이게 맞죠? 땀이 이게 지금. <laughs> 예, 좋아요. 아, 지금 시작했는데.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N.Flying에서 드럼을 담당하고 있고요. 북치는 그리고 땀돌이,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의 제일 사랑스러운 아들, 그리고 우리 누나 김재경, <laughs> 어, 뭐 여러 가지를 담당하고 있는 드러머 김재현입니다.
그치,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오늘 에스피엠 한번 해주면 안 돼요?
I say yes, you say come on, yes, ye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N Flying에서 노래하고 있는 야
야인가요?
야를 맡고 있고요.
네.
말랑이, 뭐 귀여움, 꿀성대, 꿀성대. 가끔 야유도 받고요. <laughs> 가끔 칭찬도 받고요. 예. 주기적으로 노래를 하고 있는 에...
주기적으로 항상 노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아 예, 종종 노래를 하고 있는 <laughs> 테토남 유회승입니다.
오, 테토.
어?
오늘은 진짜 테토신데.
네? 어... 네, 저는 이제 N Flying에서 주로 베이스를 치는 <laughs> 서동성이고요. 어, 제가 지금 엔피아 여러분 보고 싶어가지고 급하게 오늘 안전벨트도 메고 왔어요. <laughs> 그만큼 여러분을 보고 싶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이제 저렇게 가짜 테토가 아니고 진짜 테토.
오, 어, 그 발언 괜찮으십니까?
네? 아, 저는 뭔지 알거든요, 사실. 저희 둘이 검사를 해봐가지고.
음.
여러분이 예상하는 그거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공연 끝까지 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오늘 그 제가 딱 몰래 여러분들 이제 미리 좀 만나보고 싶어서 이렇게 뒤로 싹 나가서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걸 이렇게 싹 봤어요. 차, 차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한번 봤는데 문 앞에 많이 더우셨죠? 어, 그 더운 얼굴 속에 잔뜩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에너지들이 느껴져서 아, 오늘 공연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이 공연이 오 분처럼 느껴지도록 신나게 놀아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고 오셨죠? 분명히 어, 이렇게 어제도 와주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서울콘부터 봐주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모두가 한 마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 본 것처럼 아주 즐겁게 놀아보자고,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음 곡을 가야 되는데, 요즘, 요즘 이제 어, 어떤 N Flying의 마음 상태라고 할까요?
예.
이 N Flying이 여러분들을 볼 때 항상 드는 마음을 잘 표현한 곡입니다. 가시죠!